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남파고다 토익의 고백 엘씨 강사 강소라입니다. 토익 칠백오십 플러스 벼락치기 강의 함께하고 계시고요. 오늘은 Day 이십에 해당되는 내용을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우리가 특별히 파트 삼, 사 배경 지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우리가 본격적인 학습에 앞서서 여러분들 확인하고 오셔야 될 내용들이 있죠. 자, 일단은 Day 이십에 해당되는 교재 내용을 학습해 주셔야 되겠고요. 문제를 풀어보시고 채점까지 해주시고요. 틀린 문제 다시 한 번 더 복습해 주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재 안에 있는 벼락치기 코너의 표현들을 완벽하게 숙지하고 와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 모두 다 끝내셨다고 생각하고 계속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파트 삼 그리고 파트 사에서는요. 단골 스토리 그리고 어휘가 등장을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주 출제되는 상황이 정해져 있죠. 그래서 파트 삼, 사에 항상 등장하는 스토리들 어떤 것들 있습니까? 서류를 작성해야 되거나 언제까지 제출을 해야 되거나 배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죠. 또는 배송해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하자가 일어나거나 또는 반품을 해야 되거나 또는 어떤 회사에서 채용을 하거나 이런 상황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등장하는 스토리들이 있는지를 여러분들 숙지해 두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교재 백칠십일 쪽에 보시면 세 페이지에 걸쳐서 이렇게 자주 등장하는 어휘들로 꾸며진 스토리가 있죠. 이 내용을 숙지하셔서 이 스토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휘에 조금 더 익숙해지시면 문제 푸실 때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내용을 보고 오시고요. 자, 오늘은 문제를 한 번 더 풀어보도록 할까요? 일, 이, 삼 번을 다시 한 번 더 복습해 보도록 할 거고요. 키워드를 잡고 여러분들 다시 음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문제 보세요. 자, 화자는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자, 화자의 정체를 물어보는 문제 우리가 앞에서 풀어본 적이 있었죠. 자, 그리고 이 번 화자에 의하면 How is the P N J different from other models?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피엔제이라고 하는 것은 모델명이구나. 그리고 고유명사라서 대문자로 적혀져 있죠. 자, 그러면 그대로 언급이 된다는 뜻이고요. 피엔제이가 어떻게 다른 모델들과 다릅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모델이 다른 모델과 다른 점에 대해서 찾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삼 번 질문 다시 한 번 더 보시고요. 다이애나 크루즈 마찬가지로 고유명사 이 사람 이름이 그대로 언급이 되겠죠. 자, 이 사람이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까? 라고 했어요. 자, 일, 이, 삼 번 다시 한 번 더 보기 보시면서 정답 찾아보도록 할게요.
Questions one through three refer to the following talk.
I'd like to thank all of you for attending today's workshop. As a manager of R and D department, I am pleased to tell you that P and J Tablet P C series are ready to be released now. These new line of products are equipped with new data processing system, which enables the computers to process information three times faster than any other models on the market. Diana Cruz, the head of the marketing department, has led the advertising project, and she is here to introduce it.
여기까지가 담화의 내용이었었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디에 정답이 어떻게 등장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질문을 다시 보시고요. 화자의 정체를 묻는 문제였습니다. 자, 마찬가지고요. 이 담화의 내용도 어떤 상품이 새로 출시되는 것에 대한 내용이었었는데 앞에서 본 것처럼 제품이 새로 출시되는 것에 대해서 공지를 하는 내용이 굉장히 파트 사에 자주 출제가 되죠. 자, 앞에서 뭐라 그러냐면 as a manager of R and D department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I am pleased to tell you. 저는 기쁩니다. 라고 하면서 무엇에 관해서 공지하려고 하는지가 뒤에 나오는 거고, 자, 저는 누구라고 합니까? 앞에 나오죠? 나는 어떤 부서의 매니저예요. 라고 했으니까 일 번에 C가 정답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매니저이라고 하는 표현이 그대로 언급이 됐고요. 자, 지금 이 사람이 공지하고 있는 내용이 뭡니까? 피앤제이 Tablet 피씨 Series라고 해요. 제품이었었죠. 자, 피앤제이가 우리가 문제에 언급이 됐다는 거 알고 있죠. 이번 문제에 등장했던 고유 명사였고, 그러면 화자가 피앤제이를 언급하는 순간 아, 우리 두 번째 문제 정답 단서에 가까워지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 모델을 언급하면서 ready to be released now, 지금 출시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볼 건데요. 이번 문제 어떻게 물어보고 있었습니까? 피앤제이가 어떻게 다른지를 물어보고 있었거든요. 자, 요 피앤제이라고 하는 고유명사 그대로 들렸으니까 대화, 담화 내용을 한번 따라가 볼게요. 자, 이 새로운 상품은요. 비동사 equipped with 그리고 뒤에 명사 자리 이렇게 오는 문장 구조 어떻게 해석하시면 됩니까? 명사를 갖추고 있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자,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표현이니까 알아두셔야 되고요. 이 상품은요, 무엇으로 갖추어져 있습니까? 새로운 데이터 processing, 그러니까 데이터를 처리하는 시스템으로 갖춰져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 시스템은 뭐 하는 시스템입니까? Enables, 가능하게 해주는 시스템이죠. 무엇을 가능하게 합니까? 컴퓨터가 정보를 처리하는 것을 얼만큼 빠르게 three times faster, 세 배 더 빠르게 만들어주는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faster 이라고 하는 표현이 그대로 들렸기 때문에 이번에 C가 정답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새롭게 출시된 이 모델은요, 어떤 데이터를 처리하는 시스템으로 갖추어져 있고 이 시스템은 세 배 더 빠르게 정보를 처리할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번에 C가 정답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문제, 다이애나 크루즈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이 언급이 됐었죠. 이 사람은 무엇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될 겁니까? 자, 다이애나 크루즈라고 하면서 오늘 떼거든요. 자, 이 사람 누구냐면요. Head of the Marketing Department. 마케팅 부서의 head니까 높은 책임자 정도가 되겠죠. 자, 이 사람은 부서의 책임자고요. 이 사람이 무엇을 했다고 합니까? Has led니까 이끌었다고 하죠. 무엇을 이끌었습니까? 광고 프로젝트를요. 그리고 그녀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그것을 소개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그것이라고 하는 이 대명사가 받은 것 뭡니까? Advertising project가 되겠죠? 그래서 그녀가 이야기하게 될 것 무엇입니까? 다시 한 번 더 advertising 광고로 연결해 주시면 삼 번에 B가 정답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번 문제를 다시 한 번 더 복습을 해봤고요. 자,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할 것, 파트 삼, 사에서는 배경 지식을 어느 정도 가지고 계시면 문제 풀기가 수월하실 거예요. 어떤 상황이 자주 출제가 되는지, 그리고 그 상황별로 자주 출제되는 어휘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 그리고 어떤 어휘들을 내가 알고 있어야 되는지를 훑어두시면 문제 푸시는데 도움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우리가 Day 이십 학습도 마쳤고요. 여러분들 틀린 문제 확인해 주시고 벼락치기 표현도 암기해 주시고 Day 이십 표현 다시 한 번 더 암기하시고 테스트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의가 끝나고 나서 실전 모의고사 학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